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배정선 선생님과 함께하는 고급 한국어 읽기 11번째 책 우리 선생님이 최고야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슬링어 선생님이 손가방하고 선글라스 그리고 동전까지 다 가지고 가시고 학교 끝나고 주겠다. 그때까지 내가 가지고 있겠다 라고 하셨어요. 릴리가 너무너무 슬펐는데요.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오후에 릴리는 반짝반짝 연구실에 갔어. 여전히 너무나 슬펐어. 릴리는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했어. 그러다 보니 슬며시 화가 치밀었어. 릴리는 생각하고 생각하고 좀 더 생각했어. 그러니까 화가 더 치밀어 올랐어. 릴리는 좀 더 생각하고 더 생각하고 더 생각했어. 그러고 나서 릴리는 선생님을 그렸지. 원래 안 좋은 일은 계속 생각하면 점점 점점 더 기분이 나빠지잖아요. 릴리는 반짝반짝 연구실에 가서 생각을 했는데 슬며시 화가 치밀었어. 치밀다라는 것은 안쪽에서 뭔가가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을 치밀다라고 합니다. 대부분 화가 치밀다를 쓰는 것 같아요. 자, 슬며시 자기도 모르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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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화가 나잖아요. 네, 그런 표현을 이렇게 썼습니다. 슬며시 화가 치밀었어. 그래서 또 계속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더 화가 났어요. 그리고 너무 그 화가 난 채로 슬링어 선생님을 그렸어요. 릴리의 표정 변화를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생각 슬프다가 화가 났어요. 그리고 이 화가 나고 더 화가 났어요. 이 화가 난 채로 슬링어 선생님을 그리는 거죠. 커다랗고 뚱뚱하고 비겁한 도둑 선생님, 나빠, 갈고리 손톱. 도둑, 나빠, 경찰에서 조사하고 있다. 추신, 난 절대로 선생님은 안 될 거야 라고 하네요. 집에 가기 조금 전에 릴리는 슬링어 선생님 가방에 그 그림을 슬쩍 집어넣었어. 헉, 대단한데요. 그리는 것까지 모자라서 선생님에게 진짜 나쁜 선생님이에요 라고 말하는 이 종이를 선생님 가방에다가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릴리 짱인데요. 네, 대단한 릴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네. 모두들 책상을 정리하고 가방을 싸고 의자를 밀어넣고 집에 가려고 할 때에 슬링어 선생님이 살짝 다가오더니 릴리에게 보랏빛 손가방을 돌려줬어. 예쁜 손가방이구나. 동전들도 짤랑짤랑하고 선글라스도 굉장히 멋진데.
공부할 때 방해만 안 된다면 학교에 가지고 다녀도 좋아. 릴리는 교실을 나오면서 말했지. 난 절대로 절대로 선생님은 안 될 거야. 네. 화가 잔뜩 난 릴리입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릴리에게 이렇게 좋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릴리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서 아주 멋지다. 그리고 공부할 때 방해되지 않는다면 가지고 다녀도 좋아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지만 릴리는 선생님 이거 주세요 하는 이런 <laughs> 표정으로 그냥 받아가지고 나와버렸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선생님은 절대로 절대로 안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거죠. 절대로 절대로 하고 비슷한 게 죽어도 입니다. 나는 죽어도 죽어도 선생님은 안 될 거야. 네, 진짜 진짜 안 될 거라는 말이죠. 네, 죽어도 내가 밤에 뭐 먹나 봐라. 네, 다이어트 이번엔 꼭 성공할 거다. 이렇게 말할 때도 <laughs> 절대로 안 먹는다, 죽어도 안 먹는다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자, 릴리가 아무튼 선생님에게 잔뜩 화가 났어요. 그리고 도둑 선생님이라는 편지를 <laughs> 선생님 가방에 넣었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 릴리는 보랏빛 손가방을 열어봤어. 선글라스와 동전들이 그대로 있었지. 슬링어 선생님이 보낸 쪽지도 들어있었는데 이렇게 적혀 있었어. 오늘은 힘들어도 내일은 훨씬 좋아질 거다. 손가방엔 조그만 주머니도 들어있었어. 그 속엔 맛있는 과자가 들어있었지. 자, 보세요. 릴리가 손가방을 열고 음악 소리가 막 났어요. 그런데 그 안에 쪽지와 과자가 있어요. 릴리가 깜짝 놀랐네요. 그리고 쪽지를 읽고 난 릴리는 점점 점점 작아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슬링어 선생님이 너무 미웠는데 선생님이 릴리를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릴리가 과자를 먹지 않았다는 걸 다 알고 과자를 또 넣어주셨어요. 선생님한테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 자기가 좀 부끄럽기도 하고 릴리는 굉장히 복잡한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됐어요. 그쵸? 릴리는 가슴이 울렁울렁 거렸어. 와락 울음이 터질 것만 같아서 마구 집으로 달려갔어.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 얘기를 모두 털어놨어. 네. 릴리도 참 성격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걱정이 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할 때 혼자서 고민하지 않고 엄마 아빠한테 이걸 다 털어놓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굉장히 릴리와 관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와락, 와락 하면 갑자기 이렇게 울컥 이런 거예요. 그래서 와락 울음이 터진다 또는 와락 앉는다 이런 것도 씁니다. 와락 울음이 터질 것만 같아서 마구 집으로 달려갔어. 마구 막 조심조심 아니고 막 이렇게 달려가는 거. 마구 집으로 달려갔어. 릴리 표정 한번 보세요. 어떡해 우리 선생님. 나는 그런 편지 선생님한테 넣었는데 선생님은 나한테 이런 쪽지를 넣었어. 이런 생각을 하겠죠. 슬링어 선생님한테 죄송해서 난 의자에 100만 년 동안 앉아있을 거야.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1051, 1052, 1053, 1054, 1055, 1056 이렇게 숫자를 세고 앉아있네요. 릴리가 이 의자에 너무 죄송해서 100만 년 동안 앉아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릴리는 그렇게 좋아하던 만화도 보지 않았어. 딱딱한 의자에 엉덩이가 배기도록 앉아만 있었어. 릴리가 자기한테 주는 벌이었으니까. 네. 릴리가 자기한테 벌을 주기 위해서 스스로 생각했는데 아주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반성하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해야 돼. 슬링어 선생님한테 너무 죄송하잖아. 엉덩이가 배기다 라고 했는데 딱딱한 의자에 앉으면 엉덩이가 조금 아픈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게 배기다입니다. 엉덩이만 쓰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침대에 누웠는데 연필이 있다거나 침대에 연필이 있다거나 하면은 이렇게 뭔가 있는 느낌. 그러면 뭐가 배겨서 보니까 연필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거든요. 좀 불편한 느낌이에요. 푹신하고 편안한 느낌이 아닌 게 배기다입니다. 그래서 푹신한 소파나 푹신한 침대에 있을 때는 잘 배기지 않는데 딱딱한 바닥에 앉으면 많이 배깁니다. 엉덩이가 배기도록 앉아만 있었어요. 자, 난 100만 년 동안 여기 앉아 있어야 돼. 선생님한테 죄송해서 어쩌지 막 걱정하고 있어요. 그날 밤에 릴리는 슬링어 선생님 그림을 새로 그리고 선생님 얘기도 새로 썼어. 자, 볼게요. 릴리는 정말 정말 잘못을 뉘우쳤어요. 그래서 모두가 릴리를 용서했어요. 부모님도 똥냄새 나는 아기 동생도 엄청나게 훌륭한 담임 선생님까지도. 그러자 태양이 얼굴에 잔뜩 미소를 머금으면서 환하게 빛났어요. 곤충하고 지렁이한테까지도요. 끝. <gasps> 글도 너무너무 잘 쓰는 예쁜 아기입니다. 자, 선생님 다시 그린 거 볼게요. 잘 들어라. 나는 모두를 용서한다. 친절하고 훌륭하고 멋진 분.
릴리, 지렁이, 곤충, 아야, 네, 밟았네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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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네, 선생님에게 사과하는 마음을 이렇게 그림과 글로 써서 보내면 제가 선생님이라면 너무 귀여워서 용서해 줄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선생님은 나는 모두를 용서한다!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내용으로 선생님을 그렸죠. 릴리는 상상력도 풍부하고 그리고 솔직하고 그리고 굉장히 자기 감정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그런 예쁜 아이인 것 같아요. 솔직히 이렇게 선생님에게 미안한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아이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릴리는 진짜 너무너무 멋진 아이인데요. 릴리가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벌도 주고 선생님에게 보낼 그림도 그리고 글도 쓰고 했습니다. 엄마는 쪽지를 썼어. 아빠는 내일 학교에 가져가라고 과자를 맛있게 구웠고 엄마가 말했어. 선생님은 이해해 주실 거야. 아빠도 말했지. 분명히 그러실 거야. 선생님께서 이 동그란 치즈볼을 싫어하시지는 않겠지? 네, 엄마가 막 이렇게 쓰고 있으니까 뭐 쓰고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네요. 네, 엄마와 아빠도 릴리가 잘못을 했고 사과하고 싶어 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엄마도 편지를 쓰고 아빠도 치즈볼을 구워주시고 이렇게 해서 릴리가 내일 선생님께 사과하는 마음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네요. 네, 엄마 아빠가 이렇게 릴리를 잘 이해하고 도와주는 분이니까 릴리가 이렇게 마음 놓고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멋진 아이가 됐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선생님에게 너무 미안해진 릴리와 그런 릴리의 마음을 알고 엄마 아빠도 도와주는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내일 학교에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 뒷이야기 한번 상상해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